댐서류 액션 신사게임 정화시켜주마가 십이월 십이일에 정식 출시했습니다. 칠월부터 출시각을 보다가 계속 미뤄졌었는데 드디어 나왔네요. 전에 데모판을 소개했던 적이 있었는데 정식 출시판은 달라진 점들이 꽤 있어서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개발사에서 게임키를 지원해주셔서 구독자분들에게 선물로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벙커라는 대기 공간이 생겼습니다. 이곳에서 퀘스트 보상을 받고 능력치 강화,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템을 조합해 히든 무기를 얻는 시스템이 추가됐는데 상점에서 히든 무기를 먼저 구매하고 인게임에서 조합템들을 얻어서 max 레벨을 찍으면 그 다음부터 히든 무기가 랜덤하게 나옵니다. 게임 길이는 판당 삼 분의 총 삼 페이지로 이루어져 있어서 너무 늘어지지도 않고 또 너무 짧지도 않은 적당한 길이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난이도도 데모 때보다 쉬워졌고 캐릭터 능력치 강화와 강화 무기가 추가돼서 게임 진행이 더욱 편해졌네요. 다만 랜덤하게 등장하는 아이템과 무기 중에는 성능이 별로인 것들도 있어서 아이템 운이 잘 따라줘야 합니다. 물론 제가 아직 실험을 다 못해봐서 제 성능을 못 알아본 걸 수도 있으니 여러가지 써보면서 본인만의 최상의 아이템 조합을 찾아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인 추천템은 염주인데 초반엔 느린 속도와 약한 데미지로 답답할 수 있지만 사정거리 없이 아무데나 찍으면 바로 공격 가능하고 광역딜이라 뒤로 갈수록 한 번에 여럿을 따버리는 뽕맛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치즈버거가 쿨타임마다 체력을 회복할 수 있어서 이것만 먹으면 정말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본편에선 총 여섯 명의 괴이들이 등장하고 미국에서 세 명, 중국에서 세 명이 나타납니다. 데모에서 미리 맛봤던 수녀 구호를 포함해 서큐버스, 모스맨, 강시, 군기, 태세가 나오는데 여섯 명 다 엄청난 매력들을 보여주네요. 특히 수녀의 거친 입담과 드립으로 이미 검증된 번역을 보여줬었는데 나머지도 번역이 정말 맛깔나게 돼 있어서 몰입감을 극대화시켜줍니다. 거기다 더빙까지 전부 되어 있으니 금상첨화네요. 괴이들을 전부 정화시켰다고 할 게 없는 것도 아닙니다. 챌린지 모드가 새로 추가돼서 무한의 레벨업과 템 강화를 맛보고 싶다면 이쪽을 도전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정화시켜주마의 전연령 버전인 소울 데몬헌터스도 함께 나왔는데 여긴 스토리가 완전 다릅니다. 정화시켜주마는 극한의 매운맛을 보여준다면 소울 데몬헌터스는 괴이들마다 서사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주네요. 신사력이 없거나 스트리밍용으로는 이쪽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전연령판은 일러스트가 전부 생략됐습니다. 아쉬운 점은 아직 게임패드를 제대로 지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패드 사용이 가능했는데 불편하다는 지적이 나와서 개선을 위해 잠시 막아뒀다고 하네요. 그리고 주인공의 외형 변경이 가능한데 추가 외형들은 특정 인물들의 패러디 같지만 크게 매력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매력적인 추가 외형이 있었으면 좋겠고 괴이 외형을 추가해서 괴이들을 직접 플레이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또 현재는 스토리 도감만 있는데 괴이들의 일러스트와 도트 그래픽의 상황별 모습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갤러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잘 만들어진 뱀서류 게임이라 게임을 즐기는데도 충분히 만족스럽고 신사력을 충족시키기에도 아주 훌륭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게임이라 생각됩니다. 흥행이 잘 되면 나중에 다른 나라 괴이들도 디엘씨로 나오길 기대합니다. 저의 후기는 여기까지이고 개발사에서 게임키를 네 개 지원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게임에 대한 소감과 기대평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